다음은 작전 저지입니다. 해군에서 수상한 움직임을 발견, 두뇌파로 이름을 날린 해적들과 함께 해군의 작전을 저지해라. 두뇌파 해적? 두뇌파 해적? 우리 팀에 두뇌파 해적이 있나? 밀짚모자 일당에 두뇌 좋은 애 없는데? <laughs> 다 능지 처참한데? 머리가 좋다. 아, 머리가 좋다. 얘 머리 좋지. 악랄해서 그렇지. 두뇌파. 머리 좋은 놈으로 갑시다.
力のねえやつは逃げ出しな。
도플라밍고도 안 해봤어요, 아직. 빠빠빠빠빠라빠. 도플라밍고도 스카이 타입입니다. 기술 이게 끝이야? 아, 저 위에 있네? 아, 좀 멀다. 아, 그럼 저거 못 배우겠는데? 저기까지 가려면 금화 너무 많이 써야 돼요. 와, 씨. 야, 금화 녹아내린다, 이거. 신캐 계속 키우니까. 금화를 좀 빨리빨리 버는 방법 없나? 마음에 안 드네. 일단 갑시다.
全隊戦闘用意。
俺が好き勝手させると思うのか。オーバーヒート。
뭐야? 야, 실실 열매인데 어떻게 불을 쓰냐? 아니, 실에다 불을 어떻게 달았대?
モスキート。パラサイト。ウッド。パラサイト。
この手で
パラサイト。
海賊は悪です。見逃すわけにはいきません。
アスリート。
最後まで戦えなくてすみません。
戦場に安全な場所などねえ。
足ねえ奴らばかりだな。
オーバーヒート。オーバーブレイク。
穴のある剣だな。手合わせを頼めるかい？俺は白ひげ海賊団5番隊隊長の。
逃げてみろ。
火剣のビスタ。願ってもない話だ。僕の美しき剣、お見せしよう。
아직 판단하기가 좀 이른 것 같아요. 그죠? 기술을 다 못 배워서.
パラサイト。
なんって野郎だ。ワイのガードを破るとは。
手間取らせんじゃねえ。
その振る舞い、見過ごせんな。
おっと、パラサイト。うんうん、オーバーヒート。おっと、
よし、始めるぞ。
うんうん、オーバーヒート。おっと、
야, 너 도와주고 있잖아, 화고만.
オーバーヒート。パラサイト。
覚えてろ。
아,
おっと、つけ上がるなよ。
돈 때리네. 때리기.
てめえらなんざ、所詮 客を楽しませるための道具に過ぎねえ。
확실히 특색은 있네요.
怖くて仕方ねえ。
勝機が見えてきただね。
아니, 좀, 야, 가만히 있어봐.
これで終わりだ。
お互い手を組む方が利点が多そうだ。
俺を怒らせた。
これより加勢します。
パラサイト。
ここでくたばるわけにもいかねえ。
뭔가 애매한데, 지금은.
撤退だ。
일단 뭐 기술을 다 못 배웠으니까 그럴 수는 있는데.
俺に勝てるとでも思ったか。
どうやら甘くはな い ようだ。
진심 버스트도 못 찍어가지고 너무 빨리 끝나요.
まずいぞ、押されている。
애가 범위는 넓다.
たとえ世界最強の剣士でも
되게 코앞에서 때리는 것 같지만 이거 실실 열매를 달았다는 컨셉인지 모르겠는데 그거 덕분에 좀 긴 것 같아, 범위가.
面白い。俺の 剣を知ってなお切れぬというか。
逃げてみろ。オーバーヒート。
こんなところで。
面白い。
やるな。
何人倒れようと俺には関わりのないことだ。
이거는 당연히 미호크 도와야지. 한 개나 있냐 벌써?
手強いだろう。次第にケリをつけようじゃねえか。これで終わりだ。オーバーヒート。
와, 잠깐만. 뭐야, 버그야 뭐야? 짜증. 와, 얘 진짜 적으로 상대하니까 개짜증 나네 이거.
おっと、俺に怒らせた。
잠깐만.
戦場に安全な場所などねえ。
好きにやればよかろう。邪魔はしないが、慣れ合うつもりもない。
オーバーヒート。逃げてみろ。オーバーヒート。
いい暇つぶしになるかもしれん。
うんうん。
この黒糖を。
手間取らせんじゃねえ。
오케이, 클리어. 도플라밍고는 나중에 다시 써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은 코인 저게 너무 딸려서 제대로 못 써봤으니까. 아니, 저게 문제네. 저 게임을 계속 하면 할수록 저 베리 코인 있잖아요. 그걸로 스킬 배우는 거잖아. 그게 계속 모자라. 일단 다음 파트로 넘어가겠습니다.